오늘은 여수시 순천시에서 40여 분 거리에 위치한 예쁜 바다를 바라보는 빨간 기와 지붕의 시골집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해당 주택은 고흥 반도 초입부에 위치한 시골집으로 대지 약 150여 평 면적에 등기된 주택과 창고, 마당, 텃밭 등으로 구성됩니다. 마당 안까지 차량 진입 가능하며 주택에서 내려다 보이는 바다 풍경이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해당 주택에서 동쪽 바다까지 약 200m 정도 거리이며 이 바다에서는 낙지나 장어 등이 많이 잡힌다고 합니다. 차량 10분 내외의 거리에 두 개의 면 소재지가 위치하고 40~50분 이내의 거리에 순천시, 여수시, 광양시까지 오가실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 IC와도 가깝기 때문에 생활인프라, 교통 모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 수리하신 후 에어비앤비 등의 숙박시설로 운영 가능한 주택이기도 합니다. 그럼 지도를 통해 해당 주택의 위치와 입지 조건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전라남도 고흥군 남양면 월정리에 위치합니다. 동쪽 가까운 바다까지 200m 정도 떨어져 있으며 남양면 면소재지, 동강면 면소재지까지 10분이면 오가실 수 있습니다. 벌교 읍내와 고흥 IC까지 10에서 15분 내외 거리, 순천 시내, 여수 시내까지 40~50분이면 오가실 수 있습니다. 해당 주택의 구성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당 주택은 동쪽 바다를 내려다보고 있는 주택 본체와 북쪽으로 창고동이 위치합니다. 주택으로 들어오는 진입부는 동쪽으로 연결되며 차량 마당 안까지 진입 가능합니다. 주택의 남동쪽과 남서쪽 그리고 북동쪽으로 텃밭이 조성되어 있으며 본체 앞쪽으로 마당이 위치합니다. 동쪽 진입로 바로 앞쪽으로 넓은 마을 공터가 위치합니다. 차량이 경계 안까지 진입 가능하지만 대문 바로 앞쪽 넓은 공터에도 주차 가능합니다. 이어서 해당 주택의 부동산 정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부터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주택의 용도지역은 자연환경보전지역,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땅의 면적은 대지 489제곱미터 148평이며 건물 연면적은 97제곱미터 약 30평 내외입니다. 주택과 창고 합친 면적이며 땅과 건물 모두 등기되어 있습니다. 실내 구성은 3개의 방과 화장실, 마루, 주방, 보일러실 등이 본채에 위치하며 외부 창고는 현재 수리 중에 있습니다. 주 구조는 본채가 목조 구조, 창고가 시멘트 블럭조이며 준공연도는 1976년 4월 29일입니다. 지목은대 형상은 사다리형, 방위는 주택의 마루를 기준으로 동쪽을 바라보고 있으며 지형은 평지입니다. 땅의 폭은 동서남북 20에서 25m 내외의 폭을 이루고 있습니다. 난방은 현재 새로 설치해야 하는 상태이며 수도는 마을 상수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경계 내에 차량 한두 대 주차 가능하며 대문 바로 앞 공터에도 주차 가능합니다. 입주 시기는 수리 후 즉시 입주 가능한 상태입니다. 항공 영상을 통해 해당 주택과 주택 주변 마을의 모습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 빨간 지붕의 위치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마을 뒤쪽으로는 망주산이라는 나지막한 산이 위치하고 동쪽으로는 이렇게 다도해의 아름다운 바다뷰가 조망되는 동쪽 바다가 위치합니다. 가까운 2차선 국도와 마을버스 승강장까지는 약 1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앞바다 건너편으로 여수시가 위치하고요. 차량 40~50분이면 여수까지 오가실 수 있습니다. 주변으로 특별한 유해시설 및 혐오시설은 없습니다. 마을 바깥 부분 서쪽으로 약 300m 정도 거리에 사슴 목장이 한 동 있으며 북서쪽 300-400m 지점 산 기슭에 우사가 한 동 위치합니다. 해당 주택에서 약 200m 정도 아래로 걸어가시면 이 앞바다가 위치하는데요. 여자만이라 불리는 이곳은 바다 식량 창고라고 합니다. 갯벌에는 꼬막, 짱둥어, 조개, 낙지 등이 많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다시 아래로 내려가서 해당 주택의 현장 안내 이어서 해드리겠습니다. 현장 안내입니다. 해당 주택 대문 쪽에서 내려다본 바다의 모습입니다. 주택 바로 앞쪽으로 넓은 공터가 위치하기 때문에 이곳에 주차하시고 안으로 들어가셔도 되고 대문 활짝 여시면 마당 안쪽까지 차량 진입도 가능합니다. 주택으로 들어가는 진입부는 동쪽으로 연결됩니다.
해당 매물은 본체뿐 아니라 창고 등도 모두 수리하기 위해 부분 철거가 진행된 상황입니다. 남쪽인 바다를 향하고 있고 부분 철거되어 있기 때문에 수리 진행하시는 데는 더 좋은 조건의 주택입니다. 바다 쪽인 동쪽을 3개의 방과 주방 모두 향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주택은 땅과 주택 본체, 창고까지 모두 등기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지자치단체에서 시행하고 있는 농가주택 수리 지원이나 지붕 교체 등의 지원 사업에 신청하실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해당 주택 본체를 기준으로 옆쪽과 뒤쪽, 앞쪽으로 모두 텃밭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서까래 상태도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면 두 칸의 방의 모습이고요. 주방의 모습입니다. 안쪽으로 화장실과 다용도 공간 위치합니다. 현재는 주택의 기본 틀만 유지하고 있으며 싱크대나 변기공사, 보일러 설치 공사 등의 기본적인 공사들도 모두 필요한 상태입니다. 정확한 수리 여부는 해당 주택 방문하셔서 둘러보시면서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남쪽에 위치한 텃밭의 모습이고요. 뒤쪽 보일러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택 뒤쪽으로도 텃밭 부지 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택 마당에서 내려다본 바다의 모습입니다.
여기까지 여수 순천시에서 40여 분 거리에 위치한 예쁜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빨간 기와 지붕의 시골집 소개였습니다. 수리하신 후 나만의 세컨하우스나 에어비앤비의 숙박업으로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해당 주택에 관한 상세 정보와 금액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라남도 고흥군 남양면 월정리에 위치한 해당 매물의 상세 정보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매물의 총 매매가는 4,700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해당 매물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직접 방문하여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인생부동산으로 문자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임장활동 시에는 전화 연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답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인생부동산에서는 전국의 부동산 협력 업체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저희 인생부동산과의 협업을 원하시는 전국의 공인중개사님들 모시고 있습니다. 010-4892-0050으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인생부동산은 여러분의 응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인생부동산 채널 멤버십 가입하시면 한 달 한 잔의 커피값으로 저희 인생부동산을 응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보다 나은 매물로 여러분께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물 접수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인생부동산에서 준비한 매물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길에 행운이 함께하길 바랄게요. 이상 당신의 인생부동산이었습니다.